안녕하세요. 톡투건강 핫클릭. 이번 시간 코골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코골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코골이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국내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 최고 전문가이죠. 신홍범 원장님 모시고 코골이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코슬립 수면의원 원장 신홍범입니다. 저는 이제 대한수면의학회 보험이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진단과 치료에 관련된 진료를 주로 하고 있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저희들이 코골이의 오해와 진실 이를 알기 위해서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오해, 그중에서 한 5, 6가지를 좀 짚어봤는데요.
네.
가장 많았던 게 첫 번째가 바로 코골이. 코 골면서 자는 것이 오히려 잘 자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좀 보시나요?
사실은 코를 골면서 잔다는 거는 기도가 좁아진 상태로 잠을 자는 거고, 그러다 보면 숨이 막히는 수면무호흡증이 올 수도 있죠. 또 코골이, 본인의 코골이 소리 때문에 본인이 잠에 방해를 받는 경우도 있어요.
예.
예, 그런 경우도 있고, 실제로 이제 코골이로 인해서 우리 기도 주위 조직이 떨리는 것 때문에 염증이 만성적으로 생기고 그걸로 인해서 고혈압이 생길 수 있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기 때문에 코골이가 잠을 잘 잔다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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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코골이는 오히려 잠 잘 자는 건 방해하는 어떤 원인 증세군요.
일 수도 있고, 더 무서운 질환인 수면무호흡증의 전조일 수 있는 것이죠.
네. 전조 증상. 야, 코골이는 잠 잘 자는 하나의 증세가 아닙니다. 네, 꼭 바로 잡아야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자, 우리 여성분들은 코골이가 적다, 아니면 거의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남자분들 사이에서도요. 과연 그런가요?
예. 네, 실제로 여성분의 코골이, 특히 수면무호흡증은 남자보다 적다, 한 남성의 한 반 정도도 안 된다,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어요.
네.
예, 반 정도가 안 된다는 거지 제로라는 뜻은 아니니까 여성분 중에도 코를 골고 수면무호흡증 때문에 고생을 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아, 본인이 안 밝힐 뿐이지 대부분 코를 고는군요.
이제 되게 젊은 여성분들은 잘 없고요.
예. 아, 없습니까?
되게 폐경 후에 여성 코골이 수면무호흡이 급격히 증가해서 그 비율이 남성하고 거의 1대1이 돼요.
폐경. 오, 왜 그런가요?
예. 왜냐하면 이제 여성분들은 우리가 여성 호르몬이 나올 때 폐경 전에는 여성 호르몬 중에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기도를 벌려주는 좋은 역할을 해줘요. 그런데 폐경이 되면서 그 호르몬의 혜택이 끝나는 거예요.
아,
그때부터는 기도가 막히는 거죠.
네네.
남성하고 똑같아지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이제 폐경기 이후 여성에서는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중요한 문제가 되고요. 또 하나, 폐경 전에 코골이가 심해지는 경우가 임신 중입니다.
음, 음, 음.
임신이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좀 몸이 붓죠.
아,
여성분들은 몸이 붓고 기도도 좁아져요.
네네.
그래서 임신 중에 코골이 무호흡이 이제 심하고 아주 그게 좀 심한 경우에는 임신 중독증이라고 들어보셨죠.
네네. 음, 네네.
임신 중에 혈압이 올라가고 산모도 안 좋아지고 태아에도 안 좋아지는 그런 합병증을 유발할 수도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요. 자, 코골이는 수술로 치료가 된다.
네.
그래서 치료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네, 어떻습니까?
네.
실제로는요.
실제로 수술로 치료되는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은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근데 그 비율이 높지가 않죠.
네.
한 완치되는 비율은 한 10 내지 20% 정도.
아, 아, 네.
그러면 나머지는 뭐냐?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에 대한 수술로 일부 좀 줄어들어요. 그러나 여전히 코골이 무호흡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고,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한 후에 더 심해졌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이유는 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은 우리 코에서부터 이 성대 위쪽까지 여러 부분에서 좁아짐과 막힘이 생겨서 만들어지는 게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에요.
네네. 아, 음,
그러니까 어느 한 부분을 수술하는 것만으로 그걸 다 해결하기가 어려운 거죠.
음, 네네.
그래서 재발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이제 요즘은 코를 통해서 바람을 불어넣어서 마치 기도의 터널을 만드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막힘 없이 숨을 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양압기 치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음. 이제 네 번째 질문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코골이가 없다면 수면무호흡증도 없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사실 이제 기도가 좁아져서 코를 골다가 이제 숨이 막히는 게 수면 무호흡인데, 코골이가 너무너무 심해지면 아예 수면 무호흡만 나타나고 코골이는 거의 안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음,
실제로 코골이 무호흡이 심한 사람들은 이제 그런 경우가 있고요.
네. 네.
또 하나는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기도 조직의 탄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코골이 관계없이 바로 숨이 막혀버려요.
아,
그래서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코골이 별로 없이 수면무호흡증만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코를 골진 않는데 수면무호흡증 생길 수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단순히 아, 나 코 안 고니까 난 문제 없을 거야 라는 거는 조금 잘못된 생각이고, 결국 이제 검사를 해봐야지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음. 아. 자, 다섯 번째. 코골이는 사실 뚱뚱한 사람, 비만한 사람에 한해서 코를 곤다라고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맞나요?
네. 실제로 비만한 사람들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네, 비만하면 이제 이 지방 조직이 기도 주변에 많이 쌓이기 때문에 기도가 좁아지고 코골이 무호흡이 심해지는데, 한편 이 기도 구조상 아래턱이 작고 혀가 뒤로 밀려 있는 분들은 아주 마르신 분들 중에도 코골이가 심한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네.
수면무호흡도 심하고 또 아까 이제 잠깐 언급을 드렸듯이 노인분들의 경우에는 그렇게 뚱뚱하지 않습니다.
네.
근데 이제 기도 자체 힘이 없으니까 코골이 무호흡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갈수록 노인 인구가 증가를 하면서요. 이게 우리가 노인 인구 중에 갑자기 돌연사 하시는 분들 가끔 보게 되는데요. 그런 분들 중에 혹시 좀 수면과 관련된 장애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근데 이게 수면 치료를 하면 무슨 비수술적 요법으로 치료를 하게 될 경우에 우리 양압기 치료를 언급을 하셨는데요. 양압기 치료 그러면 우리가 산소 마스크를 쓰듯이 써가지고 머리에 띠를 딱 또 끼워가지고 하다 보면 참 이게 모습도 안 좋을 뿐만 아니라 본인도 되게 불편합니다. 이런 불편한 치료를 해야 됩니까?
네. 결론은 이제 해야 되는 거고, 많은 분들이 이제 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의 이제 비수술 치료, 가장 효과적인 치료인 그 양압기 치료에 대해서 이제 조금 불편하다, 거추장스럽다 이런 편견을 가지고 계세요.
네. 네네.
편견이라고 하면 본인이 이제 직접 경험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느끼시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양압기를 쓰고 계시는 분들 상당수가 상당히 잘 적응을 하고 있고, 물론 이제 착용을 하는데 불편도 있고 조금 힘든 게 있지만 양압기를 씀으로 해서 덜 졸리고 혈압이 떨어지고 심장질환이 예방되고 뇌졸중이 예방되고 기억력이 좋아지고 치매가 예방되는 그런 효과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제 양압기에 이제 이런 몇몇 가지 불편감을 이제 극복하고 이제 사용을 하고 계시는 거고, 또 처음에는 좀 다소 불편한데 점점점 이제 익숙해지거든요.
음,
우리 기자님도 지금 안경을 쓰시잖아요.
네.
처음에 안경 쓰실 땐 불편하셨죠?
네. 네.
근데 지금 몸의 한 부분 같지 않습니까?
참을만 합니다, 저는. 그렇죠. 없으면 못 살죠.
양압기도 제가 지금 양압기를 3년째 쓰고 있거든요.
네네.
저는 양압기 마스크가 없으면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어,
답답함을 바로 느끼기 때문에 쓰면 이제 잠을 잘 자고 바로바로 그런 효과가 나타나니까 지속적으로 쓰게 되는 것도 있습니다.
네. 음, 네. 자, 오늘도 이렇게 코골이의 오해와 진실로 우리 자세히 풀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비만하지 않아도 코를 골 수 있다. 그리고 코골이가 없어도 수면 무호흡증이 생길 수 있다. 우리가 참 잘못 알고 있던 많은 오해와 진실을 오늘 정말 명확하게 푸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정보를 주신 우리 심호 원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